다음은 경제환경위원회 위원장 투표 결과입니다. 총 투표수 57표 중 박준호 의원 41표, 무효 0표, 기권 16표로서 과반수를 득표한 박준호 의원님께서 제11대 경상남도의회 후반기 경제환경위원회 위원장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건설소방위원회, 교육위원회, 농해양수산위원회, 기획행정위원회 이렇게 다양한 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경제환경위원회를 택했습니다. 경제는 일자리 관련돼 있는 많은 사업들이 있고요. 또 기업을 지원하는 산업혁신 관련돼 있는 부서가 있고요. 추경까지 합치면 우리 위원회 예산이 1조 8천억이 넘습니다. 1조 원 가까이가 환경 분야 예산이거든요. 위원회 선택은 의원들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야입니다. 왜냐하면 2년마다 위원회가 바뀌니까요. 경제환경위원회는 호불호가 완전히 갈립니다. 왜냐하면요, 되게 어렵습니다. 보통은 사업명에서 이렇게 어떤 사업인지 대충 다 나옵니다. 그런데 경제환경위원회는 경제 파트는 이름만 가지고 잘 몰라요. 예산 하나하나 다 살펴봐야 하고요. 그래야 예산심의나 업무보고나 행정사무감사 때도 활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의원님들은 전공 분야가 또 있습니다. 저는 경제 파트가 좀 좋고 일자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부서라 생각해서 경제환경위원회를 전반기에도 했고 후반기에는 위원장도 맡게 됐습니다. 초선인데 위원장까지 맡은 건 도민 여러분께서 도와주셨고 특히 김해 시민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서 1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열심히 누가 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역 산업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김해는 대부분의 주력 산업이 조선산업이었습니다. 조선산업이 호황일 때는 굉장히 김해 산업도 안정되고 탄탄했고요. 큰 규모의 기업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선산업이 흔들릴 때마다 가지 끝에 달려있는 어떤 그런 느낌으로 김해 경제가 휘청거리기도 하고요. 많은 분들께서 김해 주력 산업에 대한 고민이 많습니다. 저도 김해 주력 산업을 앞으로 무엇으로 김해 먹거리를 생산해 가야 되느냐. 여러 가지 산업 중에 그 중 한 가지 의생명과 관련되어 있는 산업을 육성 발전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해는 의생명 센터가 10년 전부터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어느 지자체보다 의생명과 관련해서는 선도해 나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의생명 산업과 관련해서는 중점적으로 육성 지원시켜서 키워오지 못했습니다. 강소연구개발 특구 지정 말씀 잠깐 드리면, 지정할 때 심사로 오신 분들이 지방의원들이 이렇게 나서서 적극적으로 유치하는 모습을 처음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열심히 했다는 <laughs> 얘기입니다.
적극적으로 유치시키기 위해서 한 곳이 되면 김해는 꼭 들어가야 된다. 두 곳이 되면 당연히 김해는 들어가야 되고, 세 곳이 지정되면 김해부터 넣어야 된다고 세게 주장했습니다. 강소연구개발특구를 중심으로 이제 김해 산업 중에 한 가지는 의생명산업. 문재인 대통령께서 김해를 중심으로 한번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요. 김해 산업으로 좀 육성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 인제대학교하고 함께 이제 준비 중인데요. 그 산업도 잘 육성 발전시켜서 김해 주력 산업의 하나로 좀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박준호를 자주 이렇게 만나시려면요, 이렇게 유튜브에서 봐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하나는 카카오톡 친구에서 박준호를 검색하시면 밑에 채널에 박준호 도의원이라고 나와요. 거기에서 채널 추가하시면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소식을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그 소식은 정책이나 또 뭐 이렇게 접수해야 되는 거나 생활에 유용한 뭐 이런 거 보내드릴 테니까, 또 제 홍보도 <laughs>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이렇게 채널 추가 부탁드립니다.